아세아AMC-900 관리기 판매합니다. 구매문의 010-7190-3232. 신바람 농기계 TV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판매물품 아세아AMC-900 관리기 팝니다. 판매지역 경북 칠곡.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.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TV입니다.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신품 구입 후 사용 횟수 몇 번 되지 않습니다. 시동 잘 걸리고 모든 기능 정상작동 잘 됩니다. 미스비시 엔진이라 시동성 좋고 아주 부드럽게 시동이 잘 됩니다. 카브레다 정품으로 새 것으로 교체하였고 로타리날도 장착되어 있습니다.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. 판매가격 180만원. 판매자 연락처 010-7190-3232. 아세아AMC-900 관리기 판매합니다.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주세요. 궁금한 사항은 전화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